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무선 마이크 충전용 배터리 교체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동영상을 보면 어떤 무선 마이크가 좋은지에 대한 영상은 많은데 충전용 배터리 교체에 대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무선이고 충전을 하는 제품이면 내부에 충전용 배터리가 있는데 보통 시간이 지나면 성능이 떨어져 충전도 잘 안되고 충전해도 오래 쓰지 못하게 됩니다. 업체에서는 사, 오 년을 주기로 교체를 이야기하는데 잘 사용한다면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스스로 교체하거나 업체에 수리를 맡기면 됩니다. 그러나 스스로 교체하기가 두렵기도 하고 시간을 들여 업체에 택배를 보내 수리를 맡기는 것이 불편하기도 합니다. 청소기나 전화기의 충전용 배터리 등은 인터넷에 많이 판매되고 있으며 가격도 저렴한데 무선 마이크 배터리는 며칠 찾아봤는데 없는 것 같습니다. 전압, 전류, 잭의 모양, 배터리 크기 등이 맞아야 하거든요. 저희 학교 쌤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기가폰과 스와니폰의 배터리 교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직접 영상을 찍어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쌤들이 배터리 교체를 부탁하시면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우선 간단하지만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기가폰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기가폰은 업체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비용은 본체 배터리 교체에 삼만 팔백 원, 송신기 배터리 만 천 원, 마이크 스폰지 오백 원, 총 사만 이천삼백 원이 되겠습니다. 구입하셔서 교체하시면 되고 방법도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사진이 기가폰에 대한 사진이고요. 여러분들이 구입할 때보다 디자인이 조금은 변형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델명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에스엠 천 에스나 에스엠 천 에이치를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H라는 건 핸즈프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기가폰 홈페이지, 그리고 제품별 액세서리, 그리고 에스엠 백 또는 에스엠 천 액세서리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더보기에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기가폰 홈페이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에스엠 천에 대한 액세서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신기라든지 여러가지 액세서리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체하고자 하는 송신기 그리고 본체 배터리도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송신기는 만 천 원의 비용이고요. 본체에 있는 배터리는 삼만 팔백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폰지가 보통 오래되어 가루가 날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교체하실 때 같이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용은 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기가폰은 사이트 및 교체 방법에 대한 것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직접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가폰의 뒤쪽을 보면 아래쪽에 배터리 커버가 있는데요. 아래쪽으로 밀어내면 분리가 되겠습니다. 배터리를 교체하실 때는요, 보시는 것처럼 하늘색 리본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물체를 집어넣고 빼시면 조금 편리하게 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안쪽에 있는 배터리 연결선을, 연결선을 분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입하신 새로운 배터리를 안쪽에 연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한 상태에서 배터리를 넣어주시면 본체 배터리 교체는 끝나게 됩니다. 어, 실제 기가폰에 들어있는 본체 배터리를 찍어 놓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송신기의 배터리를 교체하는 방법인데요. 송신기 뒤쪽 하단의 배터리 커버를 아래쪽으로 밀면 분리가 되겠습니다. 역시 배터리 연결선을 살살 잡아당겨서 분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송신기의 배터리 부분을 찍어 놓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폰은 홈페이지 및 배터리 구입 교체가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제품별 악세사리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모델명을 검색하시고 난 다음에 들어가셔서 제품에 맞는 송신기 그리고 수신기 배터리를 구입하시고요. 가능하면 스펀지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품을 받고 난 다음에 뒤쪽에 있는 커버를 열고 배터리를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스와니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는 것과 같은 제품이 스와니폰이 되겠는데요. 이 제품도 스님들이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사양을 적어 놓은 이유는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적어 놓았습니다. 보통 배터리를 교체할 때는요, 볼트라든지 전류의 크기 그리고 잭의 모양 등을 확인해야 되거든요. 결론적으로 인터넷을 여러 날 찾아보았지만 맞는 제품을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아래쪽의 그림은 실제 학교 선생님이 사용하는 스와니폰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제품을 뒤집어서 아래쪽에 나사 두 개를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나사 두 개를 풀으시면 분리가 되겠고요. 분리를 하시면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본체의 배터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끝부분은 이런 형태로 생겼다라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송신기에 있는 배터리를 분리한 모양이고요. 이 부분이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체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옆에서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스와니폰에 연락을 해보니 우체국 택배를 이용하면 보낸 날을 포함해서 삼 일 이내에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비용은 송신기 배터리가 만 오천 원이고요. 본체 스피커 배터리가 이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스펀지도 교체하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다섯 개에 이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그럼 총 사만 이천오백 원이 들겠고요. 택배를 보내고 받는 동안 사용하지 못하는 불편함으로 인해서 배터리를 따로 구입하여 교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스와니폰의 홈페이지와 유상 수리 제품별 비용에 대한 사이트가 있는데요. 역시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화면은 스와니폰의 홈페이지가 되겠고요. 보시고 있는 것이 송신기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유상 수리 비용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뭐 케이스라든지 보드라든지 그리고 배터리, 스피커 등의 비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송신기 배터리는 다음과 같이 생겼고요. 비용은 만 오천 원, 그리고 스피커 본체의 배터리는 이만 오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와니폰에 전화를 걸었을 때는요, 본체 배터리 교체는 어렵지 않은데 송신기 배터리 교체가 조금 어렵다고 합니다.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요, 이 부분이 배터리가 되는데 배터리가 본체와 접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교체가 어려우니 우체국 택배를 이용해서 보내주면 배터리 교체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기기에 대한 점검을 해준다고 하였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기가폰과 스와니폰에 대한 배터리 교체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